반갑습니다. art Choi입니다. 이번엔 라인 모델링을 이용해서 가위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라인을 선택해 주시고요. 이번엔 top view에서 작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가위의 모양을 대략적으로 한번 이렇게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. 자, 일 번을 눌러 가지고 점을 잡으신 다음에 끝부분을 조금씩 어, 다듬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거를 자, extrude 이걸로 조금 올려주시고, 그 다음에 요거를 mirror mode로 mirror mode로 Y쪽으로 카피 해주신 다음에 위치를 이렇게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마찬가지 라인을 이용하셔가지고 top view에서 해주시고, 자, 여기서 점 두 개를 잡으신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키 smooth로 바꿔주시고, 요거는 조금 지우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모양을 만들어 주시고, 다시 라인을 이용하셔가지고 일 번으로 점 두 개 잡고 smooth, 요것도 조금 형태를 이렇게 해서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음. 자, 이렇게 하신 거를 이 친구를 attach를 눌러 가지고요. Geometry에 attach를 눌러 가지고 두 개를 붙여주시고, 그 다음에 여기서 extrude를 눌러주겠습니다. 가위 만든 것보다는 조금 더 두껍게 잡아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것도 mirror mode 카피를 이용하셔가지고 위치 잡아주시고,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실린더를 이용하셔가지고 여기다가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동키로 위치 이렇게 잡아주시고요. 자, 이렇게 가위를 완성했습니다. 자, 제 거를 참고하셔가지고 조금 더 이쁘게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 시간엔 가위를 간단히 만들어 봤고요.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모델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 많으셨습니다.